안녕하세요. 단국대학교 의과대학 이비인후과 유신혁입니다. 제가 오늘 대한수면호흡학회 읽어주는 저널 편에서 준비한 것은 OSA journal year in review라 그래서 이전에 대한비과학회 수면연구회에서 한번 발표드린 내용인데요. 올해 ENT 저널 위주로 수면과 관련된 내용을 간략하게 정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제가 웹진에서 기고하고 리뷰해드린 논문은 우측 그림에서 보시는 2020년에 CEO에 게재된 Obstructive Sleep Apnea의 Surgical Algorithm에 대한 업데이트를 스탠리 류와 아산병원 유명상 교수님께서 잘 정리해 주신 논문입니다. 이 논문의 figure를 보시면 다음과 같이 어떠한 방식으로 환자를 평가하고 환자에게 수술을 어떠한 카테고리로 진행을 하는지 등에 대해서 잘 정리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이 figure의 flow에 따라서 각각의 영역별로 최신 지견이라든지 발표된 ENT 저널을 주로 수술적인 치료 관련된 것들을 소개를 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먼저 제가 소개해 드릴 부분은 이 폐쇄성 수면 무호흡 환자에서 nasal surgery에 대한 내용입니다. 첫 번째로 보실 논문은 서울대 김현직 교수님께서 이제 publish 하신 Scientific Report에 실린 논문입니다. 이 논문에서는 nasal surgery를 시행받은 이후에 환자의 이제 PAP compliance를 확인해서 그 PAP compliance 기준으로 good compliance 그룹과 poor compliance 그룹으로 이제 두 군을 나누어서 이 두 군의 차이와 이 두 군 간에 어떤 특징의 차이가 있는지를 확인을 해 보았습니다. 그래서 이 두 군 간에 어떤 차이가 있었는지 확인을 해보면 그룹 1이 수술 이후에 compliance가 좋았던 환자군이고 그룹 2가 그렇지 못했던 환자들이었습니다. 그래서 비교를 해보면 nasal resistance 외에는 다른 불편감이 없었던 환자가 그룹 1에서 상대적으로 많이 있었고요. 그 다음에 그 마스크를 쓰는 데 있어서 불편함을 호소한 환자는 이제 수술 이후에도 마찬가지로 계속 compliance가 안 좋았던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 다음에 수술 이후에도 compliance가 안 좋았던 환자들은 이제 uncontrolled AR allergic rhinitis symptom이 더 많은 빈도로 관찰이 됐었고요. 이 치료 자체의 효과를 확인하지 못했던, 직접 느끼지 못했던 환자들이 이제 그룹 2에서 더 많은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 다음에 PEP using 데이터를 이제 비교해서 그룹 1과 2 간의 차이를 해보면 의미 있게 차이가 난 것들만 확인을 해보면 그룹 1, 그러니까 이제 compliance가 좋아진 환자들은 수술 이후에 이제 mean pressure가 수술 전보다 낮아진 걸 확인할 수 있었고 peak average pressure 또한 의미 있게 낮아진 것을 확인할 수 있었던 반면에 이제 수술하고도 compliance가 좋지 못했던 환자들은 이 두 개의 차이가 없었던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내용을 figure로 다시 한번 보여준 것이고요. 이제 보시면은 왼쪽에 파란색 figure가 그룹 1, 오른쪽에 빨간색 figure가 그룹 2인 걸 이제 확인을 일단 하시고, 보시면은 수술 이후에 그룹 1 환자들에서는 mean pressure가 의미 있게 감소된 것을 확인할 수 있었고 양압기의 peak average pressure 또한 수술 이후에 의미 있게 감소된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룹 2에서는 이런 양압기 사용 데이터가 크게 차이가 나지 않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고요. 그 외에 다른 임상적인 데이터를 확인을 해보시면 이제 lab상에서 그룹 2, 그러니까 이제 수술 이후에도 compliance가 안 좋은 사람들은 absolute eosinophil count가 그렇지 않, 그룹 1보다 의미 있게 높은 걸 확인할 수 있었고 이제 NCV 볼륨 또한 이제 nasal cavity volume 또한 이제 수술 그룹 2에서 더 높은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multiple logistic regression model로 이제 어떤 것이 이제 그룹 1이 될 것인지 그룹 2가 될 것인지를 이제 예측할 수 있는지를 확인을 해 봤을 때도 이런 absolute eosinophil count가 높은 사람일수록 이제 그룹 2로 갈 확률이 의미 있게 좀 차이가 났었다는 걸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한 meta analysis에서 이제 nasal surgery가 CPAP pressure와 compliance에 미치는 영향을 확인을 해본 것이 있는데요. 이 연구를 일단 보시면 이제 수술하고 나서 CPAP의 사용 pressure가 의미 있게 감소되는 것을 많은 연구에서 확인을 할 수 있었고, 여러 연구 중에서 nasal mask에 국한돼서 이제 시행된 연구들만 확인을 해 봤을 때도 당연히 이제 수술하고 나서 nasal surgery를 받고 나서 이제 그 양압기 사용 압력이 모두 다 의미 있게 감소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제 앞서 말씀드린 몇 개의 연구를 좀 확인을 해 보시면 이제 당연하게도 nasal surgery가 양압기 사용의 compliance라든지 pressure를 낮춤으로써 좀 더 사용률을 높이는 데 기여를 하는 것은 당연하겠고, 그런 면에 있어서 turbinate surgery나 septoplasty 등 저희가 이비인후과 의사로서 할 수 있는 수술을 충분히 불편감을 호소하는 환자들한테 시행을 하고 그것을 해소시켜 줌으로써 충분히 nasal surgery의 역할이 그런 데 있다고 확인을 할 수 있었습니다.
그 다음에 보실 내용은 이제 어떻게 보면 수술적 치료로 가장 많이 이루어질 수 있는 soft palate surgery에 대해서 몇 가지 논문들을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soft palate surgery에 관련된 논문들은 여전히 새로운 테크닉이나 그것에 수면 무호흡증에 있어서 미치는 efficacy 등을 확인한 논문들이 좀 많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처음 말씀드릴 논문은 Modified Uvulopalatopharyngoplasty without tonsillectomy의 효과를 본 논문인데요. 이 논문에서 이 테크닉은 나중에 설명을 드릴 거고, 대상이 된 환자들은 이제 tonsil이 크지 않은 환자들을 대상으로 했고, retropalatal obstruction이 있는 DISE에서 관찰되는 사람들을 대상으로 했습니다. 데이터는 pre-op과 post-op 3개월치 PSG 데이터를 확인을 했고요. 그래서 논문 내용을 다음 슬라이드에서 같이 한번 보시겠습니다. 그래서 이 논문에서 시행한 술식은 비교적 간단합니다. 그래서 A에서 보시는 것처럼 이제 tonsil 사이즈가 크지 않은 환자들을 대상으로 했고, 그 다음에 일단 먼저 bilateral supratonsillar area와 이제 pterygomandibular raphe 쪽에 이렇게 마킹을 해준 다음에 supratonsillar fat과 muscle을 일부 이제 다음과 절제를 해주게 됩니다. 양쪽으로 절제를 해주고 palatopharyngeus muscle을 아래와 같이 partial lysis를 시킨 다음에 이 wound를 그냥 당겨서 이렇게 꿰매주는 겁니다. 꿰매주는 거고 양쪽 다 이렇게 꿰매주게 되면 이 F와 같이 수술하고 나서의 모양은 다음과 같이 이제 보여지게 됩니다. 그래서 수술 결과를 보시면 수술 후 3개월째 이제 환자들을 비교를 한 거기 때문에 그 이후에 장기적인 평가는 조금 더 봐야겠지만 수술 이후에 AHI가 다음과 같이 많이 줄어든 것을 확인할 수 있었고 minimum oxygen saturation이나 ESS score가 모두 의미 있게 감소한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환자들을 이제 DISE finding을 이제 기준으로 해가지고 어떠한 환자들이 responder였고 어떠한 환자들이 success rate를 낮은 것을 확인해 보았을 때 이렇게 concentric한 즉 complete circumferential collapse가 velum에 있을 때 조금 post-op AHI가 수술 결과가 좋지 못한 것을 확인할 수 있었고, 그래서 이 B 그림에서도 마찬가지로 이제 total APC가 있거나 이제 anterior posterior collapse가 있는 환자들은 비교적 성적이 좋았던 반면에 concentric한 collapse가 있는 환자들은 그렇지 못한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정리를 해보면 비록 small tonsil, retropalatal obstruction이 있는 환자들에서 Complete circumferential collapse를 제외하고 AP collapse가 main인 환자들에서 이제 효과가 있는 것이 확인이 됐지만 limited indication이긴 하지만 이제 충분히 powerful한 tool 테크닉인 것을 확인할 수 있었다는 게 이 논문의 이제 요지가 되겠고요. 또 하나 소개시켜 드릴 논문은 마찬가지로 김현직 교수님이 Sleep and Breathing에 2022년 발표하신 논문인데요. Primary snoring과 obstructive sleep apnea 환자에서 nasal surgery와 함께 시행된 soft palate webbing flap pharyngoplasty라는 테크닉에 대해서 그 수술 결과를, 효과를 확인을 해서 발표하신 논문입니다. 환자는 이제 OSA로 진단을 받고 DISE를 모두 시행을 한 환자들이었고, 수술은 이제 soft palatal webbing flap이란 수술로 이제 수술을 시행을 받았고 UPF와 nasal surgery도 함께 시행받은 환자들이었고, 수술 이후 6개월 시점에 post PSG를 함으로써 그 치료 효과를 확인을 해서 발표한 논문입니다. 이전 논문하고 조금 다르게 이 논문에서는 retropalatal circumferential narrowing이 grade 1 이상 DISE에서 관찰되는 환자들을 대상으로 했고요. 그 다음에 lateral pharyngeal wall narrowing이 관찰되고 posterior pillar 쪽에 bulky redundant soft tissue가 관찰되는 사람, 그 다음에 tonsil 사이즈가 2 미만으로, grade 2 미만으로 크지 않은 사람을 대상으로 했습니다. 수술 테크닉 자체는 비교적 간단합니다. 이제 위 사진과 같이 tonsillectomy는 시행하지 않고요. 이렇게 뒤쪽에 posterior pharyngopharyngeus muscle을 이렇게 webbing flap을 이용해서 flap을 만들어준 다음에 일부 muscle을 잘라내고 앞뒤로 꿰매서 당겨지게 하는 그런 비교적 간단한 술식이고요. 이 모든 환자들은 다 UPF flap 술식을 이용해서 수술을 같이 시행을 한 환자들을 대상으로 했습니다. 그래서 수술 전후의 PSG 데이터를 이제 비교해 한 표를 보시면 수술 이후에 AHI라든지 apnea index, supine AHI, mean saturation 등등이 모두 좋아진 걸 확인할 수 있었고, 환자의 주관적인 증상이라든지 snoring intensity, sleep efficiency 또한 많이 좋아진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수술 이후 하고 나서 생긴 이제 complication은 뭐 pain이 대부분이었고 foreign body sensation, taste change, regurgitation 등이 있었지만 대개 post 일주일째 가장 심하긴 했고요. Post 3개월째 있었던 이제 complication은 약간 한두 명의 환자에서 foreign body sense와 미각 이상 등 이외에는 특별한 건 없었습니다.
그래서 figure로 다시 한번 확인을 해 보시면 AH reduction이 50 이상, 그 다음에 20% 이상 수술이 성공이 된 환자들이 30%가 넘었고 약 10% 내외 환자에서는 그것이 개선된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개개인의 환자별 데이터를 보셔도 많이 아주 드라마틱하게 호전된 환자들이 이제 몇몇 관찰이 많이 되고 있는 상황이고요. Subjective snoring scale도 보시면 수술 이후에 많이 의미 있게 수술 전보다 좋아진 걸 확인할 수 있었고, 이제 환자들은 수술 이후에 보시면 breathing improvement가 당연히 있었을 거고, 이제 snoring intensity의 호전, 그다음에 better sleep quality 등 많은 환자들이 이제 이런 것들을 다 좋아졌다고 얘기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논문에서 말하고자 하는 바는 이 새로운 테크닉인 soft palate webbing flap pharyngoplasty가 OSA 환자에서 lateral pharyngeal wall의 tension을 더 improving 할 수 있고, 그러니까 retropalatal circumferential narrowing 또한 좋게 함으로써 비교적 간단하고 환자의 불편감이 적으면서도 효과적인 술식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기존의 많은 술식들이 보고가 되고 이제 많이 사용이 되고 있습니다만은 앞서 말씀드린 두 논문처럼 비교적 간단하게 less invasive 하면서 효과가 있는 그런 새로운 테크닉들에 대해서 그 치료 효과를 확인한 논문들이 많이 publish 된 걸 확인할 수 있었고요. 그 다음 말씀드릴 내용은 JAMA Otolaryngology Head and Neck Surgery에 publish된 tonsillectomy와 modified uvulopalatopharyngoplasty의 그 효과 비교를 본 논문이고요. Randomized clinical trial로 이루어진 논문입니다. 논문을 보시면 일단은 total 46명은 그냥 tonsillectomy만 시행을 받았고요. 그다음에 47명은 uvulopalatopharyngoplasty를 시행을 받았는데, 여기서 시행이 된 UP3라 함은 tonsillectomy를 하고 단순하게 anterior와 posterior pillar를 당겨줘서 꿰매주는 그런 conventional 테크닉이었습니다. 두 군 간의 baseline characteristic은 크게 차이가 없었고요. 대상이 된 환자들은 PSG follow-up을 6개월 뒤에 시행을 해서 확인을 했고, 그래서 보시면은 tonsillectomy 군과 UP3 군 모두 AHI score가 다 좋아진 걸 확인할 수 있었고, 이 두 테크닉 간에 어떤 차이가 있는지 보면은 보시다시피 다 AH라든지 그 RERA, RDI, ODI, Mean O2 Saturation, ESS score 등 모두가 두 군 간에 차이가 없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비교적 샘플이 작고 DICE에서 확인을 한 게 없는 게 한계지만은 이 수술적인 두 테크닉을 비교를 해보면 결국에는 conventional한 UP3는 tonsillectomy와 크게 차이가 없다는 것을 이 논문을 통해서 알 수가 있고요. 그래서 이제 궁금해지는 게 그렇다면 결국에는 이 OSA 수술을 하고 나서 long-term하게 stability가 어떻게 치료가 유지가 되느냐에 대한 것일 수밖에 없고 그런 거에 대한 논문을 좀 찾아봤을 때 European Archives에 2022년 발표된 논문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논문은 다양한 수술을 받은 환자들을 대상으로 했고요. 첫 번째 follow-up은 수술 후 8개월 전후 시점, 그 다음에 두 번째 follow-up은 수술 후 3년 전후 시점, 세 번째 follow-up은 4년 전후 시점을 해가지고 각각 follow PSG를 해서 그것의 결과들이 어떻게 변화하는지를 이제 확인을 해본 그런 논문입니다. 그래서 보시면 전체 군을 대상으로 보시면은 이제 pre-op으로 34 정도였던 AIH가 14.5로 줄어든 상태에서 어느 정도 잘 유지되는 걸 확인할 수 있었고, 그 다음에 ODI나 minimum saturation, 그 다음에 apnea score, ESS score 또한 비슷하게 유지가 잘 되는 것을 테이블 1 상에서는 전체 군에서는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각각의 트렌드를 확인을 한 것이 이제 좌측, 우측에 이제 figure가 되겠고요. 그래서 각각의 테크닉별로 이제 categorization을 해서 각각의 테크닉이 어느 정도 장기적으로 효과가 있었는지를 확인해 보면 conventional한 UP3는 보시다시피 pre-op AHI가 39.7 정도였는데 첫 번째 follow-up, 두 번째 follow-up 때까지는 유지가 잘 되다가 세 번째는 31.5로 많이 증가된 소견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는 뭐 저자들에 의하면 그러니까 second follow-up과는 이제 크게 통계적으로는 차이가 없다고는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이 각각의 이 밑에 lateral pharyngoplasty나 expansion pharyngoplasty, modified reposition pharyngoplasty 등을 modern pharyngoplasty로 묶어서 이 두 군을 비교를 해 봤을 때는 이 modern pharyngoplasty는 어느 정도 유지가 third follow, 그러니까 4년 전후 시점까지 잘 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는 반면에 classic pharyngoplasty는 그렇지 못한 것을 확인할 수 있었고 이 두 군 간의 차이는 의미 있게 높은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 다음에 single level surgery와 multi-level surgery 간의 차이는 통계적으로 의미 있진 않았지만은 이제 보시면은 multi-level surgery가 아무래도 follow-up이 되면서 조금 조금씩 AHI가 높은 것을 single level surgery 군에 비해서 높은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논문을 기준으로 판단을 해보면 결국에는 soft palate surgery, soft framework surgery가 long-term stability에서 어떻게 우수성이 있느냐에 대해서 확인을 해보면 새로운 테크닉, 그러니까 new pharyngoplasty들은 어느 정도 long-term하게 유지가 잘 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던 반면에 클래식, 그러니까 conventional한 UP3는 크게 장기적으로는 좋지 못한 것을 확인할 수 있었고요. 그 다음에 한쪽이 막 single level surgery를 시행하는 환자들이 아무래도 multi-level surgery를 시행하는 환자들보다는 조금 더 long-term stability가 있었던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제부터는 말씀드릴 내용은 요 phase 1의 tongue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 우리나라는 아직 아닙니다만은 이제 외국에서는 이미 upper airway stimulation이 많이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요거에 대해서 이제 제가 관심이 많이 있었고 요거 관련된 논문들을 몇 개 찾은 것을 그 치료 효과를 본 것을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첫 번째로 말씀드릴 논문은 이제 International Archives of Otorhinolaryngology 2023년에 게재된 논문이고요. Upper airway stimulation을 시행을 한 환자들을 long-term surgical success와 respiratory outcome, 그 다음에 환자의 experience 등을 이제 1년을 이제 long-term하게 비교를 해본 논문입니다. 테이블 2에서 보시는 거와 보시다시피 이제 PSG 데이터 AHI와 AHI라든지 ODI, 그다음에 mean saturation O2, ESS score 등은 수술 이후, UAS 수술 이후에 6개월 및 1년까지 드라마틱하게 좋아진 상태로 모두 감소된 상태로 유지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고요. Patient experience에 대해서 설문을 한 것을 분석을 해보면 이 upper airway surgery UAS를 받은 환자들은 대개 많이 만족도가 높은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기존에 사용하던 CPAP보다 훨씬 낫다, UAS가 낫다고 얘기하는 환자들이 대부분이 많았고, 그 다음에 다시 선택하더라도 UAS를 선택을 할 것이냐, 그래서 매우 그렇다는 환자들이 굉장히 많이 있었고요. 주변에다 이제 추천을 할 것이냐 해서 굉장히 높은 비율로 추천을 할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었고, 전반적으로 만족하거나 매우 만족하는 환자들이 한 80% 정도, 7, 80% 정도는 1년까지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Adverse effect는 많지는 않았고요. 1년 follow-up까지 한 7명의 환자, 28%의 환자에서 있었던 것을 확인할 수 있었고, 대개는 stimulation related discomfort의 환자들이 약간 mild한 환자들이 대부분이었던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Otolaryngology Head and Neck Surgery에 2018년 찾아보니까 2018년에 upper airway stimulation의 이제 치료 효과를 5년까지 그 outcome을 본 논문이 있었고요. 시작은 126명으로 했고 5년째까지는 97명 정도가 enroll이 돼가지고 이 환자들을 대상으로 이제 시행을 해 보았습니다. 70, 그 중에 71명은 follow PSG를 시행을 했고요. 전반적인 PSG 상의 수면의 데이터적인 면에서나 수면의 질 면에서나 snoring 면에서나 환자들이 모두 다 그냥 5년째까지 매우 호전된 상태로 유지가 잘 되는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환자들이 호소하는 이제 adverse effect나 discomfort 또한 앞서 말씀드린 논문하고 비슷하게 electrical stimulation에 의한 불편감이 이제 대부분이었고요. 그러니까 처음에는 많이 이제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는데 시간이 지나면서 한 5년째 되면은 5명까지 줄어들어서 대부분의 환자에서는 크게 문제가 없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다시 한번 정리를 하자면 upper airway stimulation은 이제 임상적으로 그다음에 통계학적으로 PSG value라든지 quality of life, 그다음에 daytime alertness, snoring 등 모든 것을 다 좋게 할 수 있었고 곳곳의 치료 효과는 5년 이상까지 유지가 된 것을 본 논문을 통해서 확인을 할 수 있었습니다. 다음에는 phase 2에서 할 수 있는 저희가 할 수 있는 total upper airway surgery MMA에 대한 논문들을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 논문은 싱가포르에서 발표된 논문이고요. 그 다음에 2023년에 American Journal of Otolaryngology Head and Neck Surgery에 발표된 논문입니다. 그래서 Asian OSA 환자에서 modified MMA를 시행한 환자들의 long-term result를 확인을 했던 논문이었고요. 환자들은 수술 전과 비교했을 때 수술하고 나서 보시면은 이건 PSG post 6개월 이상이 됐 시점에서 시행을 했을 때는 이제 아주 드라마틱하게 감소된 것을 확인할 수 있었는데요. 근데 문제는 이제 very long term에서 어떻게 되느냐를 이제 확인을 해본 것입니다. 그래서 한 14.4년의 mean duration follow-up을 봐서 post AHI를 해봤는데 그때 AHI는 31.6이었습니다. 그래서 pre-op AHI가 48.9였던 거에 비하면 통계적으로 의미 있는 호전이 유지가 된 것을 확인을 했다라고 저자들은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여기서 봐야 할 것은 뭐냐면 물론 14년 전후가 굉장히 long-term이고 환자들이 나이가 들고 하면서 다른 원인으로 인해서 또 OSA가 생겼을 수는 있지만은 결국에는 수치가 굉장히 높아졌다는 사실이죠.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이제 phase 2의 마지막 끝판왕 수술로 MMA를 생각하기도 하지만은 그것이 이제 framework surgery 자체가 만사가 모든 것을 해결시켜 주는 것은 아니라는 것을 또 반대로 생각해 볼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결과는 2019년에 Otolaryngology Head and Surgery에서 발표된 meta-analysis 논문과도 어느 정도 일치하는 바가 있습니다. 이 논문에서도 MMA 환자의 long-term result를 확인을 한 연구였고요. 그래서 long-term follow-up된 연구가 있고 intermediate follow-up된 연구, 1, 2년 정도 follow-up된 연구가 있고 very long follow-up이라 그래서 10년 전후로 follow-up된 연구들이 있었는데요. 이 10년 전후 very long-term follow-up을 시행을 해서 연구를 했던 논문들을 보시면 수술 전에 비해서는 물론 많이 호전된 상태가 AHI가 호전된 상태가 유지가 되긴 하지만 보시다시피 10 전후, 25 전후, 23 전후에 굉장히 높은 AHI 수치를 가지고 있는 걸 봐서 앞서 말씀드린 거와 마찬가지로 MMA 자체가 very long-term하게는 만사가 다 해결되는 것이 아닐 수도 있겠다는 것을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개략적으로 말씀드릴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두서없이 말씀을 드리긴 했지만 이 모든 flow에 맞춰서 말씀을 드린 내용을 이제 종합해서 생각을 해보면 어떤 환자에 대해서 접근을 할 때 한 곳에 집중해서 접근을 한다기보다는 multidisciplinary team approach가 당연히 필요하면서 환자의 모든 가려운 것들을 긁어줄 수 있는 모든 무기들을 가지고서 환자를 대하고 환자를 어떻게 치료를 할지 방침을 결정해야 된다는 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sleep study나 관련된 이제 ESS score나 questionnaire들은 당연히 해야겠고요. 이비인후과 의사로서 수술적으로 해결할 수 있는 부분을 생각을 할 때 upper airway evaluation, DISE 등과 같은 것을 시행을 함으로써 각각의 anatomical obstruction을 해결해 줄 수 있는 그런 여지가 확실히 있기 때문에 그런 것 또한 환자를 치료함에 있어서 꼭 시행을 해야 되는 것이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제가 말씀드릴 내용은 여기까지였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